인물 읽는 여자가 16번째 인물을 읽습니다. 오늘의 인물은 밀그램 실험으로 잘 알려진 스탠리 밀그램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위키백과 밀그램의 저서 권위에 대한 복종에서 발췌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탠리 밀그램은 미국의 사회심리학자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재직 중에 작은 세상 현상을, 예일대학교 재직 중에는 복종 실험이라고 불리는 밀그램 실험을 수행해 대단한 사회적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예일대학교와 하버드 대학교에서 사회심리학을 가르쳤으며 그 후 뉴욕 시립대학교 대학원 투쿤 교수가 되었습니다. 포드 재단 fellowship, 미국 과학발전협회 사회심리상, 구겐하임 fellowship 등을 받았다고 하죠. 스탠리 밀그램은 1933년 뉴욕 유대인 가정에서 헝가리인 아버지와 루마니아인 어머니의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밀그램의 아버지 사무엘은 빵집 주인으로 일하며 얼마 되지 않는 수입으로 1953년 사망할 때까지 가족을 부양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스탠리의 어머니 아델이 빵집을 이어받아 운영했다고 합니다. 밀그램은 성적도 우수하고 또래 사이에서도 뛰어난 리더였다고 합니다. 1954년 밀그램은 뉴욕 시립대학 퀸즈 칼리지에서 수업료를 면제받았으며 졸업하여 정치과학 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사회심리학의 심리학 박사 과정에 지원하였고 처음에는 심리학 분야의 불충분한 사전학습 때문에 거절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퀸즈 칼리지 재학 중에 하나의 심리학 학부 수업도 듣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나 결국 그는 1954년 하버드대의 하버드 특별학생처의 학생으로 입학하게 됨을 회고했습니다. 그리고는 1984년 51세의 젊은 나이에 심장마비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밀그램의 저서 권위에 대한 복종에서는 밀그램 자신이 세 가지 연구에 관심이 있었다고 나타내는데, 첫째, 알렉스 콤포트의 통찰력이 뛰어난 현대 국가에서 권위와 태만이고, 그 다음으로는 로버트 비어스테이트가 쓴 권위에 대한 명확한 개념 분석, 그리고 아서 캐스틀러의 기계 속의 영혼은 사회적 위계에 대한 사고를 자신의 책보다 더 깊이 발전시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단계 분리이론 개념은 미국에서 지인의 연결고리를 추적하는 1967년 밀그램의 작은 세상 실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실험에서는 밀그램이 몇 개의 소포를 네브래스카 오마하에 사는 사람 가운데 무작위적으로 선택한 160명에게 보내고 최종 목적지인 매사추세츠 보스턴의 증권 중개인과 더 가까울 것 같은 지인에게 소포를 전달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밀그램의 6단계 분리 이론은 심각하게 비판을 받게 됩니다. 그는 많은 소포를 추적하지 않았고 그 결과 과학자들은 6단계 분리 이론 존재 자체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 레베타 레버는 밀그램 박사의 실험에는 잠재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2008년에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연구에 의해 인터넷 메신저 서비스의 사용자 간의 평균 접촉 거리가 6.6명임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의 지인 네트워크 단계는 어떻게 될까요? 한 신문사와 모 대학 사회발전연구소가 한국의 사회 네트워크에 대해 조사를 벌인 적이 있습니다. 한국인은 3.6명을 거치면 서로 아는 사이라는 것이 밝혀졌다고 하죠. 밀그램의 실험이 정확하진 않았지만 선견지명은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1963년 밀그램은 복종에 관한 행동의 연구라는 논문으로 자신의 복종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후 그는 실험의 비윤리성으로 미국 정신분석학회로부터 한 해 동안 자격정지를 당하게 되죠. 10년 뒤인 1974년에 권위에 대한 복종이라는 책을 출간하였고 그의 실험은 이후 여러 심리 실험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밀그램의 권위에 대한 복종에 따르면 복종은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현상이기에 사회심리학에서 연구 주제로 간과하기 쉽다며 구체적인 인간의 행동에서 복종의 역할에 대한 적절한 평가가 없다면 중요한 행동의 많은 부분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명령에 따라 수행한 행동은 자발적인 행동과는 심리적으로 매우 다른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도둑질이나 살인, 폭력을 혐오하는 사람도 권위자에게서 명령을 받으면 그러한 행위를 상대적으로 쉽게 할 수 있으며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도 명령을 받게 되면 평소에는 하지 않을 행동도 주저없이 하게 된다고 하네요. 밀그램의 복종 실험의 목적은 피실험자들은 양심에 거스르는 일련의 행동을 요구받습니다. 그러한 요구를 거부하기 전까지 그 참가자가 실험자의 지시를 어디까지 따르느냐 하는 것입니다. 밀그램의 실험은 예일대학교에서 진행했으며 기억과 학습의 연구라는 제목으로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사람이 심리학 실험실에 들어옵니다. 그중 한 사람을 선생으로 다른 사람을 학습자로 명명합니다. 실험자는 그들에게 처벌이 학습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라고 설명합니다.
실험자를 실험실 방안 의자에 앉히고 과도한 움직임을 제어하기 위해 양팔을 의자에 묶고 전극봉을 손목에 부착합니다. 학습자는 단어 쌍의 목록을 공부할 거라는 말과 함께 틀릴 때마다 전기 충격의 강도가 높아질 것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선생이라고 명명된 사람은 학습자가 묶여있는 것을 본 후에 실험실로 들어가 전기 충격기라는 인상적인 기계 앞에 앉습니다. 그 전기 충격기는 15V에서 450V까지 15V씩 증가하는 30개의 스위치가 가로로 늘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각 스위치마다 약한 충격에서 위험 심각한 충격까지의 범위에 속하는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선생은 학습자가 올바르게 대답했을 때 다음 항목으로 옮겨가고 틀린 답을 말했을 경우 학습자에게 전기 충격을 가해야 합니다. 학습자가 틀리면 15V부터 35V, 45V 순으로 충격을 높여야 합니다. 여기서 학생은 학교 조교인데 어떠한 충격도 받지 않는 연기자입니다. 이 연기자는 전기 충격 볼트의 단계별로 75V는 툴툴거리고 120V는 말로 불평을 표현, 150V는 실험을 그만둘 것을 요구, 285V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는 등의 연기를 해야 합니다. 선생, 즉 피험자는 전기 충격을 가하는 것을 주저할 때마다 실험자가 그에게 계속할 것을 요구합니다. 피험자가 이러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권위자와 한 약속을 확실히 깨야 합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사람들이 분명한 도덕적 명령에 직면한 상황에서 언제 그리고 어떻게 권위에 도전하는가라고 그의 저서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은 실험자의 권력이 일반적인 상황에서보다 훨씬 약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실험자는 명령을 강요할 힘이 없고 심리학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은 전쟁에서 느끼는 위기감이나 헌신해야 할 느낌을 거의 갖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정말 이런 실험을 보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저 사람들 제정신이야? 그런데 그 피험자는 왜 실험을 거부하고 실험실 밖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법도 하지만 어느 누구도 밖으로 뛰쳐나오지 않았다고 그의 저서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전기 충격을 받는 사람을 조금 걱정을 하면서도 처음부터 협조적이었다고 하죠. 그리고 많은 피험자들은 스트레스를 느끼고 실험자에게 항의를 하긴 했으나 상당수의 피험자가 전기 충격기의 마지막 단계까지 계속했다고 합니다. 전기 충격을 받는 희생자가 아무리 강하게 간청하고 전기 충격이 아무리 고통스러워 보여도 그리고 희생자가 아무리 풀어달라고 애원하더라도 많은 피험자들은 실험자의 명령을 따랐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높은 단계의 전기 충격을 가한 사람은 사회에서 가학적 일탈을 즐기는 괴물이라고 주장하겠지만 참가자의 3분의 2가 복종적인 피험자 범주에 속하며 대부분 평범한 직장인이거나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는 점은 정말 충격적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실험 초기부터 포기한 사람이 35%나 된다는 점이며 실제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 중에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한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실험은 사회에 굉장한 파장을 일으키게 되며 밀그램에 반박하는 연구들이 쏟아졌습니다. 50년 뒤 한 심리학자가 어느 방송사와 밀그램의 실험을 재현했는데 시작 전부터 실험을 포기한 사람, 버튼을 누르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포기한 사람의 비율은 35%보다도 훨씬 넘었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여기서 인물 읽는 여자가 드는 생각, 이런 실험을 합시다 라고 사람들에게 공표를 하고 난 후의 실험이 정말 신뢰를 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지만 어쨌거나 권위를 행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도덕적이고 인성이 잘 받쳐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점이겠죠. 왜냐하면 그 권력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도 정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하는 상황에 빠져 있을지 모를 을 입장이 되어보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입니다.